CI보험은 비싼 암보험인가요? 라고 하셨는데, CI보험은 비싼 암보험이 아니고 비싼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 말기 심부전, 말기 간경화, 중대한 화상 및 부식 열한 가지, 열두 가지에 대한 비싼 보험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열한 가지, 열두 가지에 해당이 되면 주계약 가입금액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땡겨주고 나머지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사망했을 때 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는 한 번만 땡겨주는 겁니다. 가장 결정적인 단점이 뭐라 그랬죠? 중대한 뇌졸중이 단점이야. 왜 중대한 뇌졸중이 단점이냐? 중대한 뇌졸중은 뇌졸중으로 인해서 나중에 쓰러져서 수술을 받았지 않습니까? 수술을 받고 완쾌를 하면 얘는 못 받습니다. 그럼 뭡니까? 뭐다? 뇌졸중으로 인해서 신경학적 결손이 남아 있어야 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뭐냐? 몸에 장애 상태가 남아 있어서 스스로 밥을 먹지 못할 정도의 장애, 스스로 변을 보고 뒤처리를 하지 못할 정도의 장애, 스스로 옷을 입을 수 없을 정도의 장애, 스스로 목욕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장애가 있어야지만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땡겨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중풍으로 해서 나중에 수술해서 멀쩡했다 하면 못 받습니다. CI보험은. 그리고 씨아이는 열한 가지, 열두 가지 질병 중에 한 번만 땡겨주면 나머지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따라서 씨아이는 안 좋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